카일리 제너 씨가 가장 나이 어린 자수성가 억만장자가 되었습니다. 카다시안 가족들 중 가장 나이가 어린 그녀는 공식적으로 세계에서 가장 어린 자수성가 억만장자 리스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카일리 제너 씨는 자매들이 이천칠 년 인기를 끌었던 리얼리티 쇼를 찍을 때 어린이였을 뿐입니다. 그때 이후 그녀는 어린 나이에 입술을 주사를 맞는 것과 같은 것들, 그리고 성형수술 의혹 때문에 논란을 지속적으로 일으켰습니다. 이 모든 것이 호감을 샀고 이는 소셜미디어 팔로잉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카일리 씨는 심지어 포브스와의 인터뷰에서 소셜미디어의 힘입니다. 저는 뭔가를 시작할 수도 있기 전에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포브스에 따르면 이십일 세인 카일리 씨는 이천십오 년 그녀가 십 대일 때 카일리 코스메틱이라는 화장품 회사를 통해 많은 운을 얻었다고 합니다. 카일리 씨는 유명한 카일리 립 키트로 이 회사를 런칭했고 즉시 소셜미디어를 통해 수천만 명의 팬을 얻었습니다. 그녀의 화장품 회사의 가치는 그 이후 최소한 구억 달러, 구천억 원으로 올랐으며 카일리 씨는 이 회사를 백 퍼센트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은 그녀가 자수성가일 리 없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녀의 가족들이 유명한 리얼리티쇼 출연자들이라 그녀에게 화장품 회사를 일구어 성공할 수 있는 토대가 되었기 때문이죠. 조지아 공과대학에서 나온 한 새 연구에 따르면 피부색이 어두울수록 자동주행 자동차에 치일 가능성이 더 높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동주행 자동차는 피부색이 보다 밝은 사람을 더 잘 탐지하기 때문이죠. 복스에 따르면 연구원들은 자동주행 자동차가 다른 피부색을 한 사람들을 얼마나 잘 탐지할 수 있는지 알아보기를 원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보행자의 모습이 담긴 많은 사진을 분석했고 이 사진들을 피츠패트릭 피부색 분류를 이용해 밝은 피부색과 어두운 피부색의 그룹으로 나누었습니다. 연구원들은 어두운 피부를 한 사람들로 구성된 그룹이 밝은색 그룹에 비해 오 퍼센트 덜 탐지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연구원들은 시간이나 간혹 생기는 보행자의 시선 차단과 같은 변수를 통제했을 때 생기는 이러한 차이가 그래도 상당한 것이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사물 탐지에 있어서의 예측 불평등이라고 불리며 아직 동료 심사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연구원들이 분석하기를 원하는 또 다른 분야는 백인들의 얼굴을 검게 했을 때도 영향을 받을 수 있는지입니다. 흑인들이 밝은 색의 얼굴을 하면 생존 가능성이 증가할 수 있을까요? 와, 참 놀랍네요. 북한을 모니터링하고 있는 웹사이트인 Beyond Parallel 그리고 thirty-eight North는 북한의 통창리 위성 발사 시설에서 어떠한 활동이 일어나고 있음을 알아차렸습니다. 소해 위성 발사기지라고도 알려져 있는데요. 비욘드 패러럴 측은 이곳이 부분적으로 건설되고 있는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 사진들은 수직 엔진 시험대와 레일이 장착된 로켓 이동장치를 포함 부분적으로 지어진 건물들을 보여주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비욘드 패러럴에 따르면 이 수직 엔진 시험대는 지난 이천십팔 년 팔월 부분적으로 해체되었다고 합니다. 이 시설은 의도적으로 특정 목적을 가진 것으로 미사일 기지에서 활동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서티에잇 노스의 창립자 조엘 위트 씨는 트위터를 통해 미사일 실험기지에서 보이는 이러한 움직임이 북한이 다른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발사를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에 아무런 증거가 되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씨엔엔은 이번 소식이 최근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베트남에서 정상회담을 가진 이후 나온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정상회담에서 양측은 비핵화에 대해 의견 일치를 보지 못했습니다. 씨엔엔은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국방위원장이 북한의 미사일 프로그램을 재개한다면 아주 실망스러울 것이라고 말했다며 인용했습니다. 일본의 한 스타트업 기업이 절도범일 가능성이 있는 사람을 탐지할 수 있는 에이아이 카메라 소프트웨어를 개발했습니다. 블룸버그지에 따르면 바크사는 꼼지락거리고 차분하지 못하는 등 잠재적으로 수상스러운 몸의 움직임이 담긴 보안 카메라 영상을 분석함으로써 잠재적인 좀도둑을 찾아낼 수 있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를 개발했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이 인공지능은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보안 카메라 영상을 조사한 뒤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절도범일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해 직원들에게 통보한다고 합니다. 넥스트샤크에 따르면 바크아이는 개인의 얼굴, 옷차림, 움직임, 걸음걸이, 방향 및 심지어 목적 등 백 개 이상의 특성을 조사한다고 합니다. 시험 비디오가 사람의 성별, 연령, 위치, 소지품 및 행동을 규명하는 반면 의심성에 대한 예측을 계산하는 이 소프트웨어를 보여줍니다. 이 소프트웨어는 또한 사람들이 집어드는 가게의 모든 물건, 그리고 각 물건들을 얼마나 오래 손에 들고 있는지를 계속해서 추적합니다. 아이티 미디어에 따르면 지난 십이월 십이일을 기점으로 바크아이는 실험을 실시한 가게에서 최소한 일곱 명의 좀도둑들을 탐지해냈다고 합니다. 용의자의 이미지가 이후 경찰에 전달되었습니다. 바크아이는 현재 일본 도쿄 근처의 열여섯 군데의 가게에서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도쿄에 가신다면 등 뒤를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십 대들이 집에서 도망나와 결혼했다고 합니다. 미성년자 혼인은 인도네시아에서는 흔히 일어납니다. 전통이어서 일뿐만이 아니라 또한 아이들에 대한 법적인 보호가 취약하기 때문이죠. 이러한 종류의 혼인이 술라웨시 남부 파레파레 지역에서 행해졌습니다. 엠에이라는 이니셜을 가진 십 대와 십사 세의 디에이엠이라는 이니셜을 가진 십 대가 지난 이천십구 년 삼월 삼일 결혼했습니다. 리푸탄 식스에 따르면 신랑의 어머니는 사실 이 커플이 아직도 가족관계를 맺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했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둘 다 어릴 때부터 알아온 사이였다고 하는데요. 성장한 이들은 부모님들이 그들의 관계를 허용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랑에 빠졌다고 합니다. 결국 이들은 집에서 도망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둘 다 길을 잃고서는 방을 함께 빌렸죠. 가족들은 이 둘을 집으로 돌아오라고 설득했습니다. 결국 이 가족은 이 둘이 결혼하는 데 동의했습니다.
이 둘이 또 도망을 갈까 두려웠기 때문이죠. 가족들은 이들의 결혼을 국가로부터 인정을 받기 위해 지역 종교법원에 특별 허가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대만의 한 십 대가 귀에 이어폰을 꽂고 잠을 자고 일어났다 한쪽 귀가 먹어버렸다고 합니다. 대만 아시아대학병원의 이비인후과 디렉터 티엔 헤이지 씨는 오엠지 타이완을 통해 이번 사례를 설명했습니다. 이십 대는 저녁 내내 음악을 듣다 잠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그나마 다행스럽게도 한쪽 귀에서 이어폰이 빠졌다고 합니다. 다음날 그는 한쪽 귀로 아무것도 들을 수 없는 상태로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오 일 동안 입원한 뒤 이십 대의 청력은 서서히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담당 의사인 티엔 헤이지 씨에 따르면 이어폰으로 인한 청력 상실의 사례가 꽤 흔하며 이는 더 시끄러운 음악을 더 오랫동안 들을수록 세포에 가하는 손상이 더 크다고 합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오십 분 동안 음악을 들으시고 나서 십 분간 휴식을 취하신다면 이어폰을 사용하는 것이 위험하지는 않습니다. 게다가 나이 어린 사람들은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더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몇 시간 동안 귀에 이어폰을 꼽고 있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티엔 헤이지 박사에 따르면 그러나 잠잘 때 끼고 있는 것은 위험하다고 합니다. 우리가 잠을 잘 때 혈액순환이 느려지기 때문에 동시에 음악을 듣게 되면 신체가 충분한 양의 혈액을 공급하지 않기는 하지만 그래도 세포가 계속해서 자극을 받게 됩니다. 이 때문에 갑작스런 청력 상실이 야기될 수 있죠. 그러니 만일 여러분들이 이십 대와 같은 일이 생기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잠을 잘 때 이어폰을 사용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쇼킹하네요. 중국이 자국민을 스파이처럼 감시하고 있습니다. 엄청이요. 약 삼억 육천사백만 개의 중국 데이터베이스 온라인 기록이 누출되면서 중국의 광범위한 국가 감시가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이 데이터베이스를 발견한 네덜란드 비영리 지디아이 재단의 보안연구원 빅터 게버스 씨의 말에 따르면 이 파일들에는 지피에스 위치, 파일 이동, 신분증 번호 및 채팅 기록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게버스 씨에 따르면 이 데이터베이스는 온라인에서 아이피 주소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누구에게라도 접근할 수 있고 개인 프로필이 사진, 주소 및 위치와 함께 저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데이터베이스의 기록들에는 또한 위챗이나 큐큐와 같은 중국 소셜미디어 앱과 관련된 라벨이 있으며 위챗 지불 기록, 그리고 큐큐 계정 번호와 같은 정보도 있다고 합니다. 파이낸셜 타임즈에 따르면 많은 수의 기록들이 이름과 피씨방 주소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에이피에프 통신에 따르면 중국법은 피씨방들이 이용자의 신원과 관련 온라인 활동을 기록하고 요청하면 경비국에 이 정보를 제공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에이에프피 통신에 따르면 게버스 씨는 또한 인종, 신장 지역의 이백육십만 명을 지피에스로 추적한 데이터 정보를 포함하는 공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또 다른 데이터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사생활을 극혐하고 인권 무시 그리고 성가신 경찰 당국의 괴롭힘을 좋아하신다면 중국으로 향하시면 되겠습니다.
미국에 기반을 두고 있는 한 인공지능 회사에 의해 개발된 새로운 기술이면 여러분들의 얼굴을 스캔할 수 있고 기분까지 읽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어펙티바는 인간의 얼굴 표정을 분석하는 데 사용될 수도 있는 감정 탐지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더 가디언지는 이 기술이 컴퓨터 비전 그리고 지도학습이라는 두 가지 주요 기능을 이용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컴퓨터 비전은 얼굴 표정을 분명하게 규명하는 데 이용되는 반면 지도학습은 이미 보여진 표정을 분석하는 알고리즘을 훈련시키는 데 이용됩니다. 어펙티바의 웹사이트에 따르면 회사 측이 이미 팔십칠 개국의 칠백오십만 명의 얼굴로부터 정보를 수집했다고 합니다. 어펙티바는 감정 얼굴 행동 코딩 시스템을 이용하여 분노를 나타내는 째려보는 얼굴, 그리고 행복함을 나타내는 웃는 얼굴과 같이 얼굴 표정을 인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더 가디언지는 연구기관인 에이아이 나우의 메리디스 위테커 씨가 recruiting 회사와 학교들이 이미 이 기술을 이용해 후보들 혹은 학생들의 얼굴 표정을 평가하고 있다는 말을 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기술은 만일 분석 결과가 완전히 정확하지 않을 경우 한 개인의 피해를 입힐 수도 있다는 보도도 덧붙였습니다.